네, 오늘은 2026년 1월 1일 새 아침에 광양 백운산에 올라와 있습니다. 백운산은 1222m 고지입니다. 지금 저쪽은 지금 하동 화개장터입니다. 저쪽이. 그리고 그 뒤로가 이제 지리산이죠. 섬진강을 따라서 지금 지리산 능선이 쫙 보입니다. 지리산을 지리산 제일 가까운 산에서 볼 수 있는 산이 지금 백운산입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계속 돌리면은 저쪽은 지금 이제 조계산, 선암사 쪽 조계산이죠. 그리고 지금 계속 서쪽으로 돌아가면은 지금 이쪽으로는 지금 순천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순천만, 저쪽이 여자만, 이쪽이 여수 쪽, 광양항이네요. 컨테이너. 그리고 돌아가면은 저쪽 이제 남해 하동 쪽이죠, 저쪽이. 야, 오늘은 정말 날씨가 좋아서 진짜 저 여수 앞바다까지 보이네요. 야, 좋습니다. 이 산과 산으로 이어지는 저기 뭐 보성, 장흥, 또 뭐 영하 멀주산 저렇게 이어지겠죠. 쫙. 야, 저쪽으로 이제 광주 쪽, 무등산 쪽이, 화순 광주 쪽이 저쪽. 오늘 무등산 많이 갔는데, 저도 오늘 아침에 무등산 가려고 했는데, 우리 딸들이나 우리 딸과 우리 와이프가 도와주지 않아서 못 가고 지금 백운산 왔습니다. 자, 2026년도 모두들 정말 건강과 평화가 기쁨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